안녕하십니까, 근두박입니다.
자, 십오 일 동안 금연에 성공했어요.
네, 오늘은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런데 어, 여보, 여보, 오늘 네가 힘나지?
이거는
어?
아시면 잘 아시겠죠?
이리 와, 이리 와.
주실라우?
하지만 아내와의 달콤한 뽀뽀도 잠시 전 또 담배 유혹에 넘어갔고 다시 담배를 피웠습니다.
어, 털 정돈부터 하자.
그리고 뽀뽀하고 많죠.
어, 털 정도 했어요. 이제 동영상을 보고 하는 거라서
아니 근데 뽀뽀를 하고 싶을 때마다 작심 십오 일씩 금연을 해야 했어요.
자, 빗어줄게. 아이, 괜찮아.
이거는
그러던 어느 날 저기 저기 여보, 나 이번에 또 십오 일 동안 담배 끊을 테니까 어 십오 일 후에 뽀뽀해줘야 돼.
조금만 참으렴.
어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제 일 년 끊어야, 일 년 끊어야 뽀뽀해줄 거야. 아니 이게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리입니까? 십오 일 끊는 것도 힘든데 아니 어떻게 일 년을 끊냐고요.
어떻게 건조시켜줄까?
담배 끊는 건 너무 힘들고 아들랑 뽀뽀는 너무너무 하고 싶어 죽겠고 정말 좀 미치겠습니다.
오케이. 어,
몸통도 잘라줄게.
저 좀 살려주세요. 이렇게.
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
실제가 뭐 있네요.
아,
뽀뽀, 뽀뽀의 강도가 굉장히 궁금해지네요. 뽀뽀의 강도?
예.
그것도 물어보자고요. 예.
됐어요.
보름 정도 끊을 정도면
더 하라고?
반대로 네 명은 다 결혼하신 분들이죠. 아내가 있잖아요.
예.
뽀뽀할 상대가 있잖아요.
예.
이럴 때 뽀뽀
조금만 참으렴.
아내한테.
그걸 얘기하면
아닌데? 어.
아이, 괜찮아.
얘기 잘해야 돼. 이 네 명은 실제잖아. 이 네 명은.
헐.
안 돼, 안 돼요.
얘기하면 안 돼.
예, 예. 자, 어쨌든 궁금한 거 투성입니다.
머리도 잘라줄게.
예. 한번 여쭤보자고요. 고민의 주인공 나와주세요. 빨리 좀 나와주세요.
오다!
이렇게 안 돼, 이거?
한번 이렇게 해볼게요. 아, 완성 버튼 눌러봅시다.
발끝도 잘라줄게.
아니, 이거 왜 안 깨지냐고, 이렇게 했는데도.
네.
이거는 두 번 해야.
본인 소개해 주시죠. 아, 왜요, 왜요?
염색하지, 어, 염색하셨어요, 그러니까.
이게 뭐예요?
사랑한다고.
아.
안녕하세요.
너무 잘하는 거 아닙니까?
전라도에서 온 윤동열입니다.
아니, 단도직입적으로.
한번 이거 아예 다 잘라.
예. 진짜 담배를 피운다고 뽀뽀를 안 해줘요?
절대 안 해주죠. 담배 핀 지 한 십오 년 정도 됐거든요. 근데 십 년 정도 됐나? 그때쯤 돼서 담배를 하면 너무 한다고 저한테 가까우지 말라고.
오케이.
염색도 해볼까?
끊을 때 됐는데.
염색을 일단은 하늘색으로.
한 십오 일 금연을 하면 이제 뽀뽀를 해주겠다. 네. 금연을 하고 나서 또 이제 뽀뽀를 했어요. 또 이렇게 일 년이
좋아요. 이 정도 됐고.
이제 리본을 달아볼까?
아, 진짜.
하루에 한 갑 정도?
다 빨간색으로 할게요.
근데 술 먹으면 그 자리에서 한 두 갑, 두 갑?
어딨어?
작년 여름에, 작년 여름에 그 한 보름 그때 진한 뽀뽀 한 번 하고 올해는 아직
이 정도면 됐지.
아니, 이게 말이 돼요?
전 패션 감각이 없어요.
냉장고에 딱 가면
됐어요.
그러니까.
됐어. 됐어요.
다 됐습니다.
그 뭐라 그럴까 이렇게
어떠세요? 괜찮나요?
잘 때.
이야, 좋은데?
어, 실패로 끝났습니다.
바로 드릴게요.
자, 실패로 끝났습니다. 지니의 견잡은 실패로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지니의 견잡은 실패입니다. 안녕!